안녕하세요. 맛있는 사과 재배기술 알림이 삼도봉농장의 곽희석입니다. 혹시 이런 증상 경험해 보셨나요? 사과에 생기는 갈색 반점, 썩음병, 기형과 수정불량, 이 모든 증상이 칼슘 부족과 깊은 관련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칼슘 부족이 유발하는 고두병부터 수정불량까지 실제 사례를 중심으로 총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칼슘의 역할과 결핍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칼슘은 식물 세포벽을 튼튼하게 할 뿐만 아니라 뿌리 생장, 효소 활성화, 수분 흡수까지 도와주는 핵심적인 영양소입니다. 이러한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 우선 생육이 부진할 뿐만 아니라 과실 저장성을 떨어뜨리고 품질을 저하시킵니다. 결국에는 병 저항성도 약화됨으로써 무름병과 썩음병 등 생리장애가 발생되게 됩니다. 특히 사과와 감자는 칼슘 부족에 매우 민감하여 적절한 시기와 시비를 해주는 방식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사과의 대표적인 생리장애인 고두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두병이라는 것은 과실 밑동에 갈색 반점이 생기는 것으로서 코르크처럼 딱딱해지거나 과육이 물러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저장 중에 서서히 썩어서 가는 그러한 현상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두병은 칼슘이 결핍되거나 질소가 과도하게 되면 급격하게 가비대가 된 현상에서 발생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두병은 생육 초기에 질산칼슘을 토양 시비해 주고 되고 과실 비대기에는 엽면 시비를 함께 해주면 되겠습니다. 수확 3, 4주 전까지 주기적으로 칼슘을 보충을 해주게 되면 이러한 고두병이 발생되는 것을 예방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지만 이 고두병이라는 것은 칼슘이 부족할 뿐만이 아니라 불균형하게 생육이 되게 되면 발생되니 매우 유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특히 감홍사과에 이 고두병이 많이 발생되는 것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으로서는 과채류에 흔하게 칼슘 결핍 증상으로서 배꼽썩음병이 많이 발생이 됩니다. 토마토라든가 고추, 참외 등에서 자주 발생이 되는데 열매 끝부분이 검게 썩으면서 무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발생이 되는 것은 칼슘이 뿌리를 통하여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게 되면 잎에만 물관을 통하여 칼슘 성분이 이동이 되기 때문에 과실까지는 칼슘이 공급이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발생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수분 스트레스를 완화시킬 필요가 있을 뿐만 아니라 수경 재배를 한다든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재배할 때도 칼슘 농도를 제대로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될 뿐만 아니라 착과가 된 후에는 엽면 시비를 주기적으로 병행해야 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서는 엽채류와 사과 잎 끝이 마르는 현상인 Tipburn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추나 상추, 양상추, 어린 잎 끝 부분이 마르는 현상을 Tipburn이라 합니다. 이것은 주로 안쪽 잎에서 발생이 되는데 정산량이 적기 때문에 칼슘 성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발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는 뿌리를 건강하게 유지해야 될 뿐만 아니라 적절한 수분을 공급해 줄 필요성이 요구됩니다. 그래서 초기 생육기에 칼슘을 확보할 수 있도록 제대로 관리를 해야 될 뿐만 아니라 칼슘과 붕소를 혼용해서 잘 흡수할 수 있도록 제공해 줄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서는 껍질이 찢어지게 되는 열과, 사과 꼭지 부위나 토마토 껍질이 터지는 것으로서 세포벽이 유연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발생이 되는데, 또한 수분이 급격하게 유입이 되기 때문에 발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는 수확 전 3, 4회 정도 포산칼슘을 엽면 시비 해줄 뿐만 아니라 착과기 이후에 과수의 수분을 균형 있게 유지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칼슘이 많은 과수원 토양 구조를 유지가 될 수 있도록 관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꿀사과, 사실 꿀사과라는 것은 밀증상입니다. 이것은 사실은 우리 소비자들은 이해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꿀사과라고 이해하고 있지만 이것조차도 생리장애입니다. 과육에 투명한 물방울이 생기는데 솔비톨이 축적이 됨으로써 당도가 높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저장성이 떨어지고 갈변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원인으로는 고온기에 칼슘이 제대로 흡수가 되지 않아서 부족해서 이러한 현상이 발생이 될 뿐만 아니라 탄수화물이 너무나 과도하게 집적이 됐거나 또한 칼슘 성분이 뿌리로부터 과실로 제대로 이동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는 포산칼슘을 엽면 시비해 줄 뿐만 아니라 고온기에 수분 및 양분을 균형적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관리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들은 일반적으로 칼슘의 역할에서 수정 불량이라든가 착과 불안정에 대해서는 별로 관심들이 없지만 이 칼슘 같은 경우는 꽃가루간 형성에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이것이 부족하게 되면 수정이 실패될 뿐만 아니라 과일이 어릴 때 낙과가 많이 발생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개화기 전후에 칼슘을 공급해 줄 필요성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개화기 때 이러할 때도 토양 시비를 주로 하게 되지 이 칼슘을 엽면 시비로 병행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토양 시비뿐만 아니라 엽면 시비까지 병행할 필요성을 유념해서 기억해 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수정기 전후에 기상이 나빠서 그럴 때는 반드시 칼슘 엽면 처리를 해줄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서 기타 생육 문제를 살펴보게 되면 너무 이 과실의 과피가 물러진다든가 당도가 떨어진다든가 이러한 것들은 염소가 과도할 때 발생이 되게 됩니다. 또한 도장지가 많이 발생이 되는 것인데 이건 역시 질소 성분이 많이 있다 보면 생육 억제를 칼슘이 부족하여 제대로 하지 못하였을 때도 이러한 도장지 문제성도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앞에서도 잠시 말씀을 드렸던 신초 생육이 불량하다든가 칼륨이 모자라게 되면 새순이 발육이 잘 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신초 부분에 칼슘 성분이 제대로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신초 부분이 누렇게 잎이 떨어지는 황화 현상이 되겠습니다. 이건 역시 대표적인 칼슘 결핍 신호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러한 칼슘을 제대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칼슘 성분을 제대로 토양에다가 공급할 필요가 있을 뿐만 아니라 질소 비료를 과다하게 시용을 해서는 아니 될 뿐만 아니라 칼슘 비료와 인이나 황이나 이러한 비료와는 혼용해서는 아니 된다는 것입니다. 이미 몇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칼슘과 인과 함께 시비하게 되면 인산 칼슘이 되고 황과 함께 시비하게 되면 황산 칼슘이 만들어져서 고착이 되어 가지고 사과나무가 흡수할 수 없는 상태로 고착이 되기 때문에 이것을 분시해서 시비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왜 칼슘 결핍이 잎 끝이나 과실에 집중이 되는가? 사실 이러한 부분도 정확하게 이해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칼슘은 이미 앞에서 말씀을 드렸던 대로 뿌리의 끝부분에서 흡수를 하여 물관을 통해서만 이동이 됩니다. 즉, 물 이동이 제대로 되지 않게 되면, 수분이 부족하게 되면 칼슘 성분은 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뿌리에서 흡수가 된 것조차도 이것이 잎이나 과일로 이동성이 매우 낮습니다. 거의 이동이 잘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래도 정산이 많은 잎에는 이동이 되는 반면에 과실이나 속잎 같은 경우는 물 수분이 이동량이 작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칼슘은 토양 시비뿐만이 아니라 엽면 시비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고온기라든가 과실은 정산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칼슘 성분을 절대적으로 결핍이 매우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잎 끝이나 안쪽 잎이나 어린 과일이라든가 이런 곳에는 거의 칼슘 부족이 가장 먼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이해가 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칼슘 마찬가지, 인산과 마찬가지로 반드시 이러한 부분을 이해하시고 제대로 공급을 해 줘야지만이 품질이 좋은 사과를 수확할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다시 한 번 더 강조를 해서 말씀을 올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던 것을 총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칼슘 부족 현상이 유발할 수 있는 대표적인 생리장애인 고두병, 배꼽썩음병, Tipburn, 열과, 밀증상, 수정불량까지 모든 증상의 핵심은 칼슘 결핍입니다. 이것을 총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미 말씀을 드렸던 대로 이러한 칼슘은 적절한 시기, 적정한 양, 올바른 방식으로 체계적으로 제대로 관리를 해야지만이 과실 품질이라든가 저장성이라든가 수량이라든가 모든 것을 향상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칼슘비료 5-7편 생리장해 종류와 예방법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랜 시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